이스라엘, 북이스라엘 왕조 중에서 가장 악했던 그 아합 가문을 하나님은 예후를 통해서 심판하셨습니다. 하지만 이 예후의 개혁도 반쪽짜리여서 그의 후손이 말씀의 길이 아닌 자기 욕망의 길을 따라갑니다. 열왕기하 십삼 장 일 절부터 보면 이스라엘 왕 여호아스의 다스림에 대해서, 그 다음에 십 절부터는 그 아들 요아스의 통치를 간략하게 서술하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이제 남유다 왕국에는 또 누가 다스렸다. 북왕국 이스라엘에 누가 다스렸을 때 남왕국은 누가 다스렸다. 이런 것을 이제 교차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이제 십사 절에 보면 엘리사 선지자가 병이 들어 죽게 되었다는 그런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백성들이 어려움을 겪을 때에 죄를 지어서 하나님을 떠났을 때, 그들이 위기 속에 있을 때 하나님은 엘리야 선지자를 사용하신 것처럼 엘리사 선지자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전해주시고 또 놀라운 기적도 보여주시고 또 여러 번 전쟁을 대비하게 하시고 또 전쟁에서 승리를 얻게 하셔서 백성들의 삶을 보살펴 주셨습니다. 하지만 선지자들은 영원한 자들이 아니죠. 그들도 때로는 영적 침체에 빠지기도 하고 또 병이 들기도 하고 은퇴할 때가 오고 죽을 때가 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눈에 보이는 사람을 의지하면 안 됩니다. 눈에 보이는 지도자, 물론 하나님이 그 사람을 통해서 일을 하시지만 그 우리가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선지자가 죽어도 왕이 죽어도 또 세월이 지나도 또 세월이 변해도 여전하신 분이고 그 연대가 다함이 없고 무궁한 분이십니다. 오늘 우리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볼 왕이 두 명이 있는데요. 한 사람은 남유다 왕국의 아마샤이고요. 그리고 또 한 사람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이 세입니다. 열왕기하 십사 장 일 절을 한번 볼까요? 거기부터 이제 유다 왕 아마샤를 소개하고 있는데요. 이 절부터 보면 그는 이십오 세의 나이에 예루살렘에서 왕으로 취임했고 이십구 년을 다스립니다. 그 다음에 삼 절에 보시면 다행스러운 점은 그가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다윗처럼 온전하게 하나님께 충성하지 못해서 백성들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하는 것을 방치합니다. 산당은 가나안 땅의 토착 종교가 뿌리내린 곳인데 백성들이 바알을 섬기고 우상 숭배하는 일들에 대해서 또 방치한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그의 부왕을 부당하게 죽인 신하들을 죽였는데요. 자녀들을 함께 죽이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모세의 율법에 의한 것인데 그 율법에 의하면 아버지 죄 때문에 자식을 죽이지 말라, 이 말씀에 순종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 칠 절에 보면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과의 전쟁에서 승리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점이 아마샤 왕이 이십구 년 동안 다스렸을 때 내놓을 만한, 기록할 만한 업적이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오히려 에돔과의 큰 승리 이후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팔 절을 한번 볼까요? 팔 절 이하에 보면 아마샤 왕이 북이스라엘 왕에게 싸움을 걸어옵니다. 그러니까 구 절에 요아스 왕이 뭐라고 경고합니까? 까불지 말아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가 까부는 이유에 대해서 십 절에 보시면 에돔을 쳐서 파하였으므로 너의 마음이 교만해졌구나, 이렇게 이야기하죠. 자, 이 과정을 우리가 조금 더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대하 이십오 장을 한번 살펴볼게요. 역대하 이십오 장. 그 다음 책이 역대상이고 역대상 다음에 이십오 장이 나옵니다. 육백구십 페이지쯤에 보면 나옵니다. 육백팔십구 페이지 거기 보시면 혹시 성경이 없는 분들은 화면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일이 있었는지, 에돔과의 그 전쟁에 나갈 때에 그리고 그 이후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대하 이십오 장 오 절에서 십 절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마샤가 유다 사람들을 모으고 그 여러 족속을 따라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을 세우되 유다와 베냐민을 함께 그리하고 이십 세 이상으로 계수하여 창과 방패를 잡고 능히 전장에 나갈 만한 자 삼십만 명을 얻고 또 은 백 달란트로 이스라엘 나라에서 큰 용사 십만 명을 고용하였더니 어떤 하나님의 사람이 아마샤에게 나와서 이르되 왕이여, 이스라엘 군대를 왕과 함께 가게 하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곧 온 에브라임 자손과 함께 하지 아니하시나니 왕이 만일 가시거든 힘써 싸우소서. 하나님이 왕을 적군 앞에 엎드러지게 하시리이다. 하나님은 능히 돕기도 하시고 능히 패하기도 하시나이다 하니 아마샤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르되 내가 백 달란트를 이스라엘 군대에게 주었으니 어찌할까? 하나님의 사람이 말하되 여호와께서 능히 이보다 많은 것을 왕에게 주실 수 있나이다 하니라. 아마샤가 이에 에브라임에서 자기에게 온 군대를 나누어 그들의 고향으로 돌아가게 하였더니 그 무리가 유다 사람에게 심히 노하여 분연히 고향으로 돌아갔더라.
자, 에돔과의 전쟁을 앞두고 그는 굉장히 많은 돈을 투자해서 여기 은 백 달란트라고 나오는데 한 이백억 정도가 넘는 금액입니다. 그래서 그 돈을 주고 북이스라엘의 용병 십만 명을 고용했습니다. 지금 남 유다 왕국 아마샤 왕이 모은 병력이 한 삼십만 명 정도 되는데 거기에다가 한 십만 명을 더 어, 이렇게 고용을 한 거죠. 자, 그런데 이제 전쟁에 나가려고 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종이 아마샤 왕에게 나와서 이스라엘 용병들과는 함께 나가지 말아라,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전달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들이 없어도, 십만 명이 없어도 내가 함께 할 것이다, 내가 승리를 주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아마샤 왕 입장에서는 조금 난감하죠. 왜냐하면 이미 돈을 지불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백억을 지불하고 용병이 이미 왔어요. 그리고 돈을 다시 환불받을 수도 없는데 하나님의 그 사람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이 그거 포기하면 더 큰 것을 주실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라면은 포기할 수 있습니까? 저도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야, 이게 정말 난감한 상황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제 아마샤 왕이 이 하나님의 종의 말씀을 듣고 결국에 이 돈을 포기해요. 그래서 십만 명을 돌려보냅니다. 그러니까 이제 싸우러 왔다가 다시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는 이 용병들 입장에서는 화가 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돌아가는 길에 성을 약탈하고 죽이고 물건을 많이 훔쳤습니다. 하나님 없이 살면서 인성도 바닥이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아마샤 왕은 많은 돈을 포기하고 선지자의 말을 듣고 담력을 내어서 순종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고 그럴 때 하나님께서 위대한 승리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참 좋았어요. 그런데 십사 절에 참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십사 절 한번 볼까요? 거기 보시면 아마샤가 에돔 사람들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세일 자손의 신들을 가져와서 자기의 신으로 세우고 그것들 앞에 자, 뭐 했다고 이야기합니까? 경배하고 분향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하나님께서 에돔 사람과의 전쟁에서 승리하도록 도와주셨는데 오히려 에돔 사람이 섬기던 우상을 가져와서 그 앞에 절하는 일들이 일어난 것입니다. 참 어처구니 없는 그런 일들이 일어났죠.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사람은 언제나 마음이 변할 수 있구나라고 하는 거예요. 사람은 언제나 변수가 많다, 그런 것입니다.
처음에는 정말 순수했고 신실했던 목사가 나중에 교회가 커지면서 교황처럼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두를 수 있습니다. 직분을 받기 전에는 충성했던 사람이었는데, 정말 순수하게 봉사했던 사람이었는데 권사나 장로가 되고 나서 오히려 교회를 흔들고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하고 그리고 많은 사람을 시험에 들게 할 수 있습니다. 정말 힘들고 가난하고 어려울 때, 병들었을 때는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했는데 사업이 성공하고 부자가 되면서 오히려 하나님보다 돈을 더 의지하며 살아가고 그리고 자기보다 못한 사람들을 무시할 수 있습니다. 결혼 전에는 사람이 참 괜찮았는데 결혼하고 돌변하는 사람들도 있죠. 결혼만 해주면 내가 교회에 꼭 나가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결혼하고 나서 어떻게 합니까? 오히려 부인을 교회를 못 나가게 하고 교회 갔다 오면 핍박하고 이런 인간들도 있죠. 그러니까 상황이 바뀌면 오히려 입장이 바뀌면 태도가 돌변하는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정치인들도 그렇죠. 뭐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권력을 잡기 전의 마음과 잡은 이후의 태도가 완전히 다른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국회의원들도 그렇죠. 선거 전의 마음하고 당선되고의 마음이 다를 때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도 그렇죠. 화장실 가기 전의 마음, 갔다 와서의 마음이 다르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하죠. 아, 저 사람 참 변했어. 우리 종종 이런 말들을 하죠. 저 사람 돈이 안 생겼으면, 저 사람 권력을 갖지 않았으면, 저 사람 차라리 직분을 받지 않았으면, 저 사람 성공하지 않았으면 오히려 더 행복했을 텐데 오히려 더 망가졌다. 네, 이런 이야기들을 우리가 주변에서 많이 듣습니다. 그만큼 우리 인생은 변수로 가득하고요. 사람이 참 변하기 쉬운 존재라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아마샤 왕도 마찬가지예요. 처음에는 그래도 정직하게 행동을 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중간부터 타락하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하나님이 선지자를 보내셨는데 그 선지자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십육 절에 보면 우리가 너를 왕의 모사로 삼았느냐, 그쳐라, 입 닥쳐라 그 얘기죠. 말을 듣지 않아요. 마음의 교만이 가득 차면 말씀이 더 이상 들려오질 않습니다. 그래서 아마샤 왕이 이스라엘 왕 요아스에게 싸움을 걸어온 것입니다. 물론 여기는 돌려보낸 용병이 북이스라엘로 돌아가면서 했던 만행에 대한 보복의 성격도 있었을 것입니다. 요아스 왕, 북이스라엘의 요아스 왕은 이 아마샤 왕에게 야, 너 까불지 말아라. 너 지금 에돔에서 승리했다고 네가 지금 마음이 높아져 있는데, 그렇게 해서 경고했는데 아마샤가 듣질 않아요. 그래서 나중에 어떤 결과가 나타났냐면 아마샤 왕이 적군에게 사로잡혀서 수치를 당하게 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칠 절에 보면은 아마샤가 하나님을 버린 날부터 대적자들이 생겨나서 결국에 그 반역하는 사람들의 손에 의해서 죽임을 당합니다. 자, 그런데 그 이후에 또 정말 다행스러운 내용이 좀 나오는데 오늘 본문으로 다시 한번 좀 돌아가 볼까요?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서 본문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은요, 아마샤 왕이 죽었는데 백성들이 이십일 절에 보면 그 아들 아사랴를 왕으로 세웁니다. 열여섯 살에 왕으로 세웁니다. 왕이 죽었을 때 위기가 올 수도 있거든요. 왕이 죽어서 이때다 하고 쿠데타를 일으켜서 자기가 왕이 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하나님이 그런 상황들을 조정하셔서 아마샤 이후에 그 아들 아사랴가 그대로 왕직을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이건 뭐냐면 남유다 왕국은 다윗의 후손이 계속해서 왕이 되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샤가 반역자들의 손에 의해서 죽었어도 하나님은 그 아들을 세워서 그 다윗의 혈통을 이어가게 하시는 거죠. 그 다음에 이십이 절에 보시면 아사랴가 엘랏을 건축하여 유다에 복귀시켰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다윗 시대에 어떤 그 빼앗겼던 그 성읍을 다시 회복하는 그러한 은혜가 주어진 것이죠. 이런 것들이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남유다 왕국을 돌보고 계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 봐야 할 인물은 북이스라엘의 왕 여로보암이에요. 분열되고 나서 첫 번째 북이스라엘 왕의 이름이 여로보암이기 때문에 구분하기 위해서 여로보암 이 세라고 합니다. 이 사람은 무려 사십일 년간 다스렸는데 이 북이스라엘 나라는 나라가 항상 위태위태했습니다. 그래서 쿠데타도 많이 일어나고 어떤 왕들은 뭐 세워진 지 얼마 안 돼서 그냥 죽어버리고 죽임을 당하고 그래서 뭐 이 년 만에 왕들이 교체되기도 하고 그런 일들이 끊임없이 일어났는데 사십일 년 동안 통치를 했다라고 하는 것은 이 여로보암의 왕권이 그래도 굉장히 강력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그리고 이 기간 동안에 나라의 국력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이십오 절을 한번 보세요. 이십오 절에 보시면 오늘 본문 이십오 절입니다. 이스라엘 영토를 회복하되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 바다. 이 아라바 바다는 사해를 말하는 거예요. 지금 사해. 남쪽에 있는 사해를 말하는 것인데 지도를 하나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도에 보시면 맨 위에 하맛이 나오죠. 북쪽 땅, 그 다음에 남쪽에 사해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북쪽과 남쪽과 동쪽으로 다윗과 솔로몬 시대에 누렸던 영화, 그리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이 성취되었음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토가 회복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나라의 힘이 그만큼 부강해졌다는 거예요. 경제가 활성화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러니까 겉으로 볼 때는 굉장히 좋은 상황이죠. 좋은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당시 활동했던 사람들이 있는데요. 선지자들이 있는데 호세아나 아모스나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요나 같은 사람들, 미가 이런 사람들이 이 당시에 활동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이 호세아나 아모스나 이런 이제 선지서들을 우리가 읽다 보면 지금 이 북왕국 여로보암 이 세가 다스렸던 이 나라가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신앙적으로 얼마나 부패했는지, 나라는 융성해졌는데 얼마나 부패해졌는지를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 선지자 요나 아시죠? 요나가 하나님 말씀을 거부하고 니느웨로 가서 말씀 전하셨는데 우리로 치면은 일본과 같은 나라거든요. 우리나라를 못 살게 굴었던 그 나라에 가서 복음 전하라고 하셨는데 도망가죠. 다른 곳으로 가죠. 왜냐하면 이 요나의 마음속에 이 국수주의적인 성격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그때 지금 이 여로보암 때에 나라가 융성하고 강력해지니까 하나님이 우리나라를 통해서만 일하실 거, 이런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었어요. 어, 요나가 이제 이때 이제 활동했던 선지자 있는데, 자, 그 중에 이제 하나의 말씀을 좀 보겠습니다. 호세아 사 장, 사 장에 보면 이, 이런 말씀이 나와요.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 땅 주민과 논쟁하시나니 이 땅에는 뭐가 없다고 이야기합니까? 진실이 없다. 인애가 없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는. 그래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저주와 살인과 도둑과 도둑질과 간음뿐이요 포악하여 피가 피를 뒤이음이라. 인간의 탐욕을 채우기 위한 범죄가 기승하고 양극화가 심해지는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칠 절에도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번성할수록 범죄하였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라가 융성하고 나라가 이제 부강해지면 하나님이 이제 복을 주셨으니까 백성들이 하나님을 더 예배하고 하나님을 더 찾을 것 같은데 오히려 그 반대의 길로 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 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사실 이스라엘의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우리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역사를 살펴보면요, 다윗처럼 선하게 다스린 왕보다 여로보암 왕의 길을 따라 악한 일을 행했던 사람들이 훨씬 더 많고요. 그리고 정말 끝까지 처음에 가졌던 그 초심을 잃지 않고 마지막까지 그 일들을 감당했던 왕보다도 중간에 이렇게 타락한 왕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어떻게 붙들고 계시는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장 이십삼 절 말씀.
십삼 장 이십삼 절을 한번 보세요. 거기 보시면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 때문에 이스라엘에게 은혜를 베풀며 그들을 불쌍히 여기 돌보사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시고 이때까지 자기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셨더라. 자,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행실을 보면 당장 망해도 이상할 것이 없지만 하나님은 그들에게 여전히 은혜를 베푸시고 그들을 돌보아 주셨습니다. 그 이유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베푸신 언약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꾸만 이 언약의 말씀을 깨뜨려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말씀을 버리고 율법을 버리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말씀을 어기게 되면, 죄를 짓게 되면 이 힘이 약해져요. 우리, 우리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자꾸 죄를 범하면요, 사람이 망가집니다. 정신적으로도 그렇고요, 몸도 망가지고요, 피폐해집니다. 사람이, 사람이. 근데 여기 보면 나라가 그래요. 계속해서 나라의 기강도 쇠해지고 국력이 약해지고 그러면 주변 나라의 침공을 받아요. 이십이 절 보세요. 이십이 절에 보시면 여호아스 왕의 시대에 아람 왕 하사엘이 항상 이스라엘을 공격했다. 못살게 굴었다. 학대했다. 항상 그랬다. 항상. 그러니까 그런 위기 속에 있었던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자기 선지자를 보내기도 하시고 기적을 보여주기도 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필요를 돌보시기도 하시면서 그 나라를 붙들고 계시는 거예요. 완전히 망하지 않도록. 완전히 망하지 않도록. 왜 그러셨을까? 호세아서 십일 장 팔 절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새 번역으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화면을 보면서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에브라임아, 네가 어찌 나를 버리겠느냐? 이스라엘아, 내가 어찌 너를 원수의 손에 넘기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처럼 버리며 내가 어찌 너를 스보임처럼 만들겠느냐? 너를 버리려고 하여도 나의 마음이 허락지 않는구나. 너를 불쌍히 여기는 애정이 나의 속에서 불길처럼 강하게 치솟아 오르는구나. 너를 버리려 해도 내 마음이 허락하지 않는구나. 너를 불쌍히 여기는 애정이 불길처럼 오르는구나. 우리가 이 자식을 향한 그 마음이 그렇지 않습니까? 자식을 향해서 우리가 분노의 마음을, 정말 화가 나는 일이 있어도 또 시간이 지나고 나면 또 자식이 불쌍, 자식을 불쌍하게 여기. 이게 이제 그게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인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했을 때 때로는 징계도 하시고 채찍도 주시고 그러다가 또 주변 사람들한테 시달리는 것을 보면 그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다시 그들을 찾아가시고 선지자를 보내시고 돌아오라고 하시고 그리고 다시 그들을 붙들어 주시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맺으신 언약 때문에 그들을 향한 그 사랑이 변하지가 않는 거예요. 영원한 사랑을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별명이 영원하신 분입니다. 영원하신, 그게 하나님 별명이에요. 우리 인간의 별명은 뭘까요? 우리 인간의 별명은 작심삼일입니다. 작심삼일. 카톡 프로필에 좋은 말만 쓰지 마시고 이런 거 써놓으세요. 작심삼일. 저도 아까 바꿔놓고 내려왔습니다. 우리 인간의 마음이 참 변해요. 그죠? 참 간사해요. 그죠? 여름이 되면 덥다고 난리치고, 추우면 춥다고 난리치고, 가을이 오면 가을이 또 짧다고 난리치고, 만족을 못해요, 우리는. 만족을 못해요. 아침에 가졌던 생각이 다르고, 저녁 먹, 저녁 먹고 나서의 생각이 다르고, 그렇습니다. 참 얼마나 우리 마음이 변하기 쉬운지. 그래서 우리 인간의 마음은 늘 변수예요. 하지만 하나님은 상수가 되십니다. 항상 인간의 변수를 상쇄하고도 남는 하나님의 상수가 역사 가운데 흐르고 흘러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기까지 시대를 끌고 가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온 여로보암 왕도 참 악한 왕이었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영토를 회복하게 하시고, 또 이십육 절 한번 보세요. 이십오 절에는 이스라엘 영토를 회복했다. 그 다음에 이십육 절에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고난을 보셨다고 이야기하죠. 거기 매인자도 없고 놓인자도 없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매인자는 종이고 놓인자는 자유인이죠. 종과 자유인이 없다. 외국의 침략을 당해서 어떤 지방은 종도 없고 자유인도 없는 완전히 폐허가 된 그런 상황. 그런 상황. 지금 이스라엘의 고난이 얼마나 심한지를 하나님이 보고 계셨다. 그런데 구원자도 없는 그런 상황을 안타깝게 여기셔서 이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이 구원을 베푸시는 그러한 장면들이 나오는 것입니다. 악한 자들이 그렇게 판을 치는 시대에도 하나님이 그 나라를 붙드시고 그리고 완전히 망하지 않도록 판세를 조정해 나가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악한 사람들이 잠깐만 회개해도 하나님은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 하나님은 참 속도 좋으신 분 같습니다. 하나님은 참 오래 참고 기다리십니다. 여러분, 그럼 생각을 해보세요. 악한 자들에게도 하나님이 여전히 이렇게 은혜를 베푸시는데, 여러분, 우리가 누굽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잖아요. 하나님의 자녀이잖아요. 우리를 얼마나 기뻐하시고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겠습니까? 우리가 드리는 기도, 우리가 행하는 그 섬김, 여러분, 그것을 보면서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얼마나 많이 위하시겠습니까? 우리가 조금만 기도해도 하나님은 넘치도록 은혜와 능력을 부어주십니다. 우리가 선한 마음을 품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길을 열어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바로 하나님 앞에 이런 존재라는 사실을 늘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의 마음은 왔다 갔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신 그 하나님은 변하지 않는 분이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반드시 이루시고 반드시 성취하는 분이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하나님을 매일 의지하고 매일 하나님을 신뢰할 때 우리도 끝까지, 우리 죽는 날까지 온전하게 온전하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옆에 있는 분들과 함께 한번 인사 나눠보세요. 우리 변질되지 맙시다. 제 주변에도 보면 참 안타까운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전에 이제 유호준 교수님도 제가 신학교 다닐 때 가끔씩 저희한테 했던 말씀이 있는데요. 어, 신학생들이 나중에 이제 목사 안수 받고 교회가 좀 커지고 나면 목에 기부스하고 학교를 찾아온다고 <laughs> 그런 이야기들을 종종 하셨는데, 실제로 목회하다 보니까 그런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목에 힘주고 다니는 그런 사람들, 떵떵거리는 사람들. 저 사람이 예전에 그렇지 않았는데, 저는 그런 사람들을 제 주변에 많이 봅니다. 여러분들은 안 그러십니까? 여러분들 주변에는 그런 사람 없습니까? 뭐가 좀 생기니까, 뭐 권력이 좀 주어지니까 아나무인처럼 서로 손가락질 하지 마세요. 내가, 내가 그런 거지. 누구를 쳐다봅니까? 내가 그런 거지.
하나님의 아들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통달하시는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하나님이 우리를 지도하시기 때문에 여러분 그 능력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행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